제나, 제나, 음, 저, 저 개구장이. 아유, 잠깐만, 한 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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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제나, 어이구.
나 어제 기억이 안 나. 자, 응? 보들미역 시켰어.
아, 내가 왜 그거를, 아, 그거 안 먹어.
보들미역 시켰어. 먹을 거야?
음, 어, 언제 오는데?
좀 이따? 지금 왔는데?
왔어? 어, 그럼 빨리 지금, 어, 차려.
네.
조용히도 나오게. 음, 밥 맛있게 얌얌 먹자, 아빠. 음, 음, 그거 봐. 일어나니까 좋아하네. 음, 자, 자러 들어가니까 좋아하네. 음, 음. 열다섯 시간, 열다섯 시간. 기분 좋은데 쉬고 나가서 담배나 한 대 피자. 아, 일단은 오늘은 어, 네, 일단 방송, 게임 방송 하면서 어, 어, 좀 애들 좀 카톡 좀 다 이제 이렇게 해놓고 좀 그림을 한번 좀 잘 만들어 보자. 음, 아, 천도복숭아가 맛있지. 아, 얘들아 좀, 아, 나 진짜 부탁이 있는데 좀 살짝 좀 음악 틀어놓고 한 삼십 분만, 어, 어, 눕방 삼십 분만 좀 하면 안 될까? 어?
형님, 지코 형님, 다섯 시 넘었습니다.
음, 음, 그래?
예.
어, 어, 딱 삼십 분 잤네. 음, 아, 예, 이렇게 남았습니다. 열두 시 남았어요. 오늘은 이제 요거 좀 게임 방송부터 해서, 예, 이렇게 좀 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싱크 화면 내. 아, 이거 좀 그러면, 그러려면 화면 이거 다 껐다 켜야 되는데, 아, 씨. 오늘 어차피 게임 방송 할 때까지만 이제 하면은 뭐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영향이 있고 이제 이러진 않으니까, 어? 그냥 이제 좀 뭐 해서 봐봐. 음, 어차피 얼굴 크게 안 나오니까, 어? 초시야 이 새끼도. <laughs> 이 새끼는 뒤졌네.
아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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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구야. 참 꼴사납다, 꼴사나워. 그동안 그냥 무료급식 받으면서 그냥 어, 어 그냥 대충 이제 이렇게 좀 전투력만 이렇게 좀 올리고 있었지. 이제 그나마 이제 좀 어, 미코백이 이제서야 왔다, 이제서야. 진짜 한번 이래야겠어. 나는 이제 슬쩍 이제 이렇게 빠져 있을 테니까 일 군, 이 군, 삼 군 자율전쟁 해라. 어? <laughs> 바로 출발합시다. 음흠. 예.
예, 카카오톡, 카카오톡입니다.
섭이 일로 와라. 어, 담배 한 대 피자. 음, 잘 맞춰서 왔네. 자, 일단 먼저 가서 일단 뭐 애들 올 때까지 뭐 커피나 한 잔 먹고 일단 살짝 좀, 어, 좀 어, 스케치 좀 한번 좀 살짝 해볼게요.
네, 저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래도 둘이는 이전에 같이 한번 해서 뭐 조금 편하지?
별로 안 편한데요.
아,
<laughs> 근데 뭐가 여기 너무 멀다.
아 위에가 좀 너무 그래요?
아, 새끼 이거 또 내가 또 일어나게 만드네.
이게 멀다고 화면이.
아, 엄삼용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형님. 여기 면적이
아,
아이, 나 좀 안 보이.
넓어서.
좀 나와, 나와, 나와.
아, 진짜. 아, 씨.
아, 아까워.
다르긴 다르네. 어.
어, 엄마.
형님 십구 금 일어나신 김에.
아이씨.
아, 아, 하고 싶은데 왜 또?
그럼 딱 진작 얘기해야지. 씨부레 그냥.
아, 아,
어? 맛있다, 안 나.
아, 누구시?
어?
아, 야, 이 새끼야!
어, 왜, 왜, 왜? 아, 왜? 지금은 뭐 닉네임이 뭐야?
아! 아!
어?
아리 연습 중이요.
아, 다시 바꿨어 그걸로?
네.
아, 닉네임, 아, 닉네임 세, 아, 세, 세 개 들어가는 그거 아니었어요?
와. 어? 어이구야. 그래, 어, 둘이 뭐 잠깐 뭐 이렇게 어 얘기 어 신입 아니 뭐 역캠들끼리 어, 대화도 중요하겠네.
네. 맞지?
언니 뭐라 치면 나와요? 이따 저 아리 연습. 아리 연습. 저는 예전에 방송하다가 아, 젤라 언니 저 연락 연락해요.
네.
그 막 언니 캐나다에 살고 있고 막 잠깐씩 한국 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보고 그래가지고 다음에 한번 제가 섭외 한번 같이.
둘이요? 아유, 둘이 할 게 뭐가 있어. 상극인데 딱 봐도 할 거 일도 없어 보이는데.
앉을 자리가 어디 있나 모르겠다.
제, 제가 제 끝에 있네요.
어, 가보자. 어, 끝에 있지. 이쪽에서 이게 낫겠어.
야, 호프 감성 좋네요, 형님. 옛날 약간 감성으로 먹태도 있고 형님이 좋아하시는 거.
음, 여기 이런 게 딱 좋지. 어, 맞지, 맞지, 맞지.
잘하자, 잘해.
아, 아!
이 새끼 진짜 요즘에 어찌 보면 다 죽었어. 동생한테 이러면 잘하자. 박강우 정신 차리고 잘하자. 눈물 난다.
잘하는 뭐 타이 마사지나 이런 데 알잖아. 어? 가서 한 시간, 한 시간 때워야겠다.
그거는
<laughs>
아니, 난 다 좋아. 뭐 지금 방송 컨셉으로 약간 약한 척하는 거 다 좋은데, 근데 뭐가 더 이제 옛날엔 아니랬는 줄 알아?
어. 어, 어. 내가 볼 때 컨셉 맞아. 왜?
아니, 게스트가 한 명 탕식이 되면은 한 명 부르는 스타일이거든?
어. 마치 요즘 안 불러 오늘 그냥.
아, 안 되겠다. 알았어. 씨발.
마치 그것도 마치 박강우 다 뒤졌네.
아, 전화 받나 안 받나 보자.
내가 볼 때 안 받을 가능성 많아. 왜냐하면 박강우 옛날 박강우 아니거든.
그건 또 맞지.
이빨 빠져갖고 틀니해야 되거든.
그건 또 맞지.
이제 조만간 틀니해갖고 박강우 막 딱딱 떼면서 해야 되는데 누가 받겠냐. 찌질하게 원래는 전화했는데 이제 카톡으로 전화 연락되는지 묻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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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걸렸네,
와, 야
아니야.
걸렸네.
이게 옛날에 누가 누구한테 그 지코 씨가 그 거루 씨한테 그 했던 드립인데 똑같네. 나이 먹으니까.
아,
아니지. 난 딱 진짜 아, 카톡 보여줘야겠다.
이제 어 이제 어
하나 여쭤볼게요.
어.
같은 사십 대니까 똑같죠?
아니야.
아니 거루가 지코의 미래야.
아니야. 나, 나는 달라.
점점 똑같아져 하는 짓이.
아니야. 그럼 한 병 더 시켜.
여기 있는데요.
어 여기 있어요.
이유 있는데 왜 굳이?
그러니까
어, 그럼 타, 타. 왜 내 거
아니, 한 입, 한 입 드셔야 타죠.
시원하게 하겠. 네.
어? 어, 어, 그런가?
네.
아 진짜 박 연기. 와 이건 아니지.
알았어. 그럼 따라, 따라, 따라.
아, 아,
음.
왜?
아, 좀 더 드시고 따라야죠.
아 맞지.
이건 아니죠.
다 따라야지.
어?
비율이.
이거는 막잔인데 형 혼자.
쳐 먹어 빨리.
빨리 먹어. 안 통해.
아.
다 따로 다 따로.
따라, 따라, 따라.
아, 아 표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고마워서, 고마워서.
<laughs> 와 엄마 표정 진짜 완전 최민식 표정 있잖아.
음.
악마를 보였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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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희 뭐 여기서 심하입니까?
어?
심하이면은 뭐 심하이 뭐 하시는 거지 뭐.
아예 가라고 하면은 우리 가야지.
어 가야지.
어.
지코 형님이 약간 그러시다면.
그래.
왜냐하면 이거는 억지로 뭐 지코 형님한테 뭐 매가지 잡고 뭐 어쩔 수도 없지.
그건 마치 삼용아 막잔하자.
어, 아 막잔
아,
음.
하자.
너 그거 안 해봤지?
뭐 어떤 거 말입니까?
역캠네 집에 가서 해장라면 먹는 거.
어허허 야무지구만.
어?
어 해본 적 없습니다.
아, 그치.
어. 맞아, 술 먹방보다 그것도 어찌 보면 어,
그치. 아니, 딱 해장라면 먹으면서 거기서 이제 좀 소주 한 잔 먹으면서 또 뭐 다른 뭐 이런 계란말이나 뭐나 이렇게 하고 오늘, 오늘 그거 딱 퀴어 파티잖아.
음, 어, 그거 좋지. 와, 야무지죠 형님.
그냥 셋이 한 침대 한번 눕자.
아,
아, 역행 없는 거죠?
아이, 역캠이 뭐가 중요하냐 지금 정말 씨부레.
맞지.
이게 우리는 원래 다 어?
낙견이들은 원래 퀴어 파티 더 좋아해.
아, 그것도 맞지.
어, 음, 음.
아이고, 글라스 좀 뭐, 반정, 요 정도 따를까요?
어이,
아, 뭐, 따, 더 딸라요?
음, 어이, 어, 딱 좋지, 임마.
아, 이 정도로 해서 나눠 먹, 어, 나도
어, 난 됐어. 어,
음,
그랬어.
어, 어, 내가 줄게. 어,
아, 나도, 나도 적당히 좀.
에,
어, 내가. 어, 이 정도 맞지?
예, 형님.
어.
음, 음,
위아래 없는데요.
위아래가 있으니까 형님이 더 많이 드린 거죠.
맞죠?
어,
예.
그리고 뭐, 오늘 여기 온 순간부터 지코씨, 아니, 박강우씨, 위아래 없습니다.
맞나? 음, 어, 음, 음, 그래, 그래.
속아서 왔지, 속아서 왔지, 이거는.
에이, 속아서 온 게 아니라 그냥 그래 오늘 뭐 여기 이렇게 와준 것만으로도 오늘 끝까지 함께 해준다는 건, 어, 이런 것만으로도, 어, 너무 좋아.
어. 아, 맞죠. 여섯 시까지 해야죠.
아, 근데 형님, 진짜 리스하기 싫었나 보다.
음,
<laughs> 여기까지 와서 이지라는 거니까.
아, <laughs> 진짜.
어, 나름, 어, 짱구 굴렸지.
와, 이 씨부레, 진짜.
어.
와, 이 개 늙은이 고양이 같은 년.
음,
이건 아니지. 어.
와, 마.
에이, 이게 또 좋은 추억이야. 돈 냄새야, 뭐, 씨발, 언제든지 못 맞냐.
근데 재밌긴 하네요. 이렇게 와서 같이.
어, 그건 맞긴 한데.
그럼, 이게 다 추억이지. 참, 백이십 시간 동안, 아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일 고생 많으셨죠.
맞죠.
백이십 시간 동안 가장 좋았던 방송이 뭡니까, 형님?
음,
오, 나도 궁금하다. 어이, 질문.
제일 좋았던 방송.
그래서 가장 그, 진짜 시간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이, 시간 이런 거 잊고서 방송할 수 있을 만큼 재밌었던 거, 즐거웠던 장면.
음,
솔직하게 딱 한 장면만 뽑자면.
그래도 뭔가 좀, 재윤이 딱 집에 들어가서 뭔가 마음 편하게 자기 전에 딱 재윤이 봤을 때.
어,
어.
아,
어,
저는 형님 방송 봤을 때 중에 가장 좋았던 게 형님 방송 아침에 들어갔는데 재훈이랑 둘이 자고 있더라고요.
어,
어, 그게 가장
어, 그치, 그것도
오,
행복해 보였어. 그건 진짜.
이제 좀, 어, 그건 진짜 행복하지.
맞지.
어.
약간 그런 방송도 형님 한 번씩은 해줄 만한 거,
음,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은 재훈이가 도망가거나 울거든.
어, 어, 아이고야,
아, 그림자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만 개입니까?
와, 아이고,
천사팡팡이, 아,
천사팡팡이게, 와.
천사팡팡이게, 와.
그동안 고생하셨다고.
진짜 고생하셨지.
아,
술 가져올까요?
<laughs> 그, 나름 근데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없었지.
어, 어.
재밌었어. 이렇게 소소하게.
음, 그래.
뭐, 지코 형님이 뭐 언제 막 이렇게 마음에 있는 소리 하고 이러는 양반 아니잖아, 방송에서.
음, 음.
이런저런 얘기도 듣고 뭐 인생살이 들으니 재밌네.
그래. 오늘 아무튼 좀, 어, 너무 고맙고, 어?
네. 아, 아닙니다, 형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음, 이렇게 같이 옆에서 이렇게 의지하면서 해준 게, 아, 자, 어, 너무 못, 못 잊지.
어, 뭐 되게 방종하면 됩니까?
음? 그렇죠. 이제는 여러분들,
맞죠.
네.
이제 좀 여러분들도 이제 좀 푹들 이제 좀 잘 쉬시고,
아유,
예, 이따가 세 시에 잘 기분 좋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림자 좀 좋은 뭐 이런 좀 추억 만들어주고 뭐 한계까지 느끼게 해줘서 우리 그림자 너무 고맙다.
감사합니다.
잊지 않고 아무튼 요번 기회에 좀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잘 할게. 응? 음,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뾰로롱 한번 해주세요.
어,
아 형님 한번 해주세요. 형님 딱 보이게 약간 낙견 형님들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
음, 음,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낙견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예, 따라롱.
음.
음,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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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